할렐루야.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본적인 본질의 교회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내년, 오 년 뒤, 십 년 뒤, 아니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더 나타내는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말씀으로 오늘 본문 시편을 통하여 다윗의 마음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전인 교회를, 하나님을 임재를 갈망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지요. 다 같이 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다윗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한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구함에 대해서 다윗은 내 평생에라라고 말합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내 평생이라는 말은 자신의 생명의 날들에라는 뜻입니다. 다윗이 살아온 모든 시간 동안을 말하고 있는 거지요. 한평생 주님 앞에서 살면서 자기가 바랬다라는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구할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어디서요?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그리고 그의 성전에서라고 말합니다. 같은 의미죠. 이 말은 하나님과 함께 사용하면, 사용되면 성소, 즉 예배 장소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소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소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했을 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열왕기상 여덟 장 열 절에서 열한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다윗이 여호와의 집에 거하고자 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기서 바라본다라는 말은 그냥 한번 흘낏 쳐다보는 정도가 아니라 꾸준히 지속적으로 초점을 맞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평생에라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임재란 무엇일까? 늘 함께 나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한시도 떨어져 있기를, 그리고 자신의 기억 속에서 없어지지 않기를 언제나 동행하기를 원하는 마음을 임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왕권의 위엄, 모든 나라 이웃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였지만 다윗은 그것이 자신의 중요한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어 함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그리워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걸어가는 교회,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